under를 파고요. 이 손으로 under를 파고 이제 앞으로 압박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이렇게 누르는데, 이렇게 되면 상대방이 저쪽으로 도망가요. 쭉 밀려요. 이렇게. 밑에 공간이 많이 생기면 뭐 다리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셋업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체중을 힙을 위로 올려서 언더를 파고 위에서 아래로 셋업을 합니다. 다시 위에서 아래로, 아랫배까지 상대방 힙에 딱 붙여지도록 그 상태에서 더 들어주고요. 뺍니다. top에서 크게 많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잘 안 됩니다. 다시 위에서 아래로 박아주시고요. 그리고 펜치 잡아주고 좀 더 앞으로 압박 빠집니다. 패스가 완성될 때까지 내 아랫배가 상대방 허벅지 힙이랑 붙어서 쭉 따라오셔야 돼요.